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모드 없이 만들기 컨텐츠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여러분들 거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텔레비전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실에 컴퓨터가 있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물론 안방에도 있을 수도 있지만, 안방이나 자신의 방에 있을 수도 있지만 거실에 있는 경우도 네, 흔치 않, 네, 흔하죠. 네, 흔치 않습니다가 아니라 흔하죠. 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약간 컴퓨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말 그대로 컴퓨터. 근데 약간 마인크래프트에서 나름 고퀄리티의 컴퓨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와우, 이거 보세요. 네, 여기 모니터를 보시면 마인크래프트 휴지통, 내 컴퓨터, 그리고 뭐 폴더에다가 뭐 저퀄리티지만 이거 윈도우 엑스피 바탕화면을 패러디했는데, 네, 저퀄리티, 네, 바, 바탕화면까지 시간과 뭐 시작 프로그램 이것까지 있네요. 자, 그리고 키보드, 본체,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셜커 상자가 준비되어 있죠. 자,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laughs> 만들어 봅시다. 자, 일단 필요한 것들은 여기 다 들어있어요. 아이템 액자, redstone 블록, 피스톤, 지도, 그리고 참나무 판자, 화로가 실린 광산 수레, 네, minecart, 선로, 철다락문, redstone 횃불, 버튼 이렇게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 한번 만들어 보고 네, 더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해야 할 거는요, 네, 여기에 이렇게 어, 여기, 여기쯤 할까요? 여기에다가 네, 이렇게 레일 카트를 소환해 줍니다. 부수시고요. 그리고 참나무 판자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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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 위에 매번 그렇듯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네, 음, 어, 음, 어, 음, 음, 약간 밀어줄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슬쩍, 슬쩍 이러면 안 나오나? 약간 <clears throat> 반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약간 반대가 됐는데, 네, 이게 뭐 이렇게, 네, 여러분들 안 되시면 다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앞으로 나온 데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이용하셔서 버튼을 놓으시고 놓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두 칸을 파시고 여기다가 redstone 횃불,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철 다락문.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아이템 액자를 놓으시고 바로 지도를 이렇게 달아주시면, 어, 네, 이런 식으로 컴퓨터가 완성이 됩니다. 어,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빠졌죠. 이 지도는 어떻게 만드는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고퀄리티 노가다 작업이 들어갑니다. 근데 노가다 하는 만큼 좋은 것들이 나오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 지도의 진실은요, 바로 이겁니다.
네, 지도만큼의 도트를 찍은 거예요. 약간 대충 그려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지도에 나오는 화면만 이런 식으로 네, 공간을 만든 겁니다. 그럼 한번 제가 직접 만들어 볼게요. 네, 피이분들도 하실 수는 있는데 피이분들은 약간의 노가다성, 그렇기 때문에 뭐 바탕화면도 되고요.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창도 되고요. 물론 이게 피씨 버전의 그 어떤 플러그인이었나 뭐가 뭐든가 이, 뭐든가 뭔가를 쓰면은 되긴 하는데, 저희 모드 없이 컨텐츠 같은 경우는 아무 딱히 아무 프로그램도 잘 사용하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까먹었어. 어디 있는 거지? 저기 있네요. 자, 만들어 볼게요. 피씨는 조금 더 쉽습니다. 피씨가 쉬운 이유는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자, 피씨에서 이렇게 지도를 설치하고 보게 되면요, 왼손에 네, 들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바탕화면을 만들 건데, 바탕화면은 물 양동이를 이용하시면 파란색이 쫙쫙 깔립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을 왕창 깔아주세요. 자, 스펀지로 물을 없앱니다. 됐네요. 뭐 이 정도면. 뭐 대충 하늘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이제 하늘을 만들었으면 구름을 만들어야겠죠. 자, 구름도 어, 저는 이제 대충 박아, 대충, 네, 대충 박아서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네, 약간 고퀄리티의 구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구름의 색깔은 물론 당연하게도 하얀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얀색을 쓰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구름 같지 않은 구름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더 잘 만드실 수 있겠죠? 자, 자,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남았죠? 바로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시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시작을 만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제 다 아실 것 같지만 약간 이제 연두색 부분을 이용해서 여기 오른쪽 아래 지도를 잘 보세요. 오른쪽 아래 이렇게 한 이 정도는 너무 크다, 길다.
이거는 도트를 찍으시는 분들은 되게 잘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도트를 찍었는데 요즘은 아예 안 찍게 돼가지고 실력이 아예 없어졌거든요. 근데 마인크래프트 스킨을 만드시는 분들도 분명 잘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여기 부분에 이제 시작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요, 파란색 작업텐데요, 그냥 파란 양털 여러분들 설치하시기 엄청 귀찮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귀찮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것도 팁을 알려드릴게요. 지도에는요, 딱히 파란색이랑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는 게 하나 있죠. 위에 우리 바탕화면을 쓰고 있는 물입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쭉 길게, 네, 작업 표시줄을 하죠. 이걸 작업 표시줄을 쭉 길게 만들어줍니다. 이쯤 만들어 주시고요. 이쯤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는 이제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물을 그냥 왕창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면 아래 작업 표시줄이 완벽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거, 네, 이 설치하는 거 근처에다가 하시면은 밖에 나왔을 때 별로 이쁘지 않으니까 멀리 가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시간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이콘들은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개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얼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이제 오른쪽 아래 <laughs> 딱 들어가죠? 이쁘죠? 자, 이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럼 이 지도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이 지도를 들고 가셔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아까 만든 그 화면에 빼시고 넣어주시면 짜잔! 이제 저의 저만의 모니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제 인증 마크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콘이 너무 작긴 한데 이제 해상도가 높아서 그런 겁니다. 시작이 있고요. 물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게 안 됩니다. 이게 돌아갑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컴퓨터, 야, 나름 고퀄리티, 여러분들 나만의 컴퓨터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 만드신 것들을 네, 저희 팬카페에도 한번 올려주세요. 저도 어떤 컴퓨터를 만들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뭐 이거를 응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 뭐 이런 것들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모드 없이 만들기 컨텐츠의 블루위키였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뭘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